여보, 여보, 한시야. 나도 괴롭혀야지. <laughs> 괴롭히는 거 재밌네. <laughs>
안녕하세요, 짱마부부입니다. 오늘도 역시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우리 짱구는 저의 멱살을 잡고 결국 안장 위에 태웠습니다.
일어나야죠. 주말인데 라이딩 가야죠.
음, 이 날씨를 보고 어저께 아 춥다, 그래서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내일은 푹 자고 따뜻한 집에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면서 즐기자. 하지만 어김없이 전 끌려 나왔습니다.
어림없죠.
그 대신 약속한 게 있죠. 로드는 안 된다. 나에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기회를 줘라.
그래서 저희한테는 미니벨로가 있죠.
어, 다행히 미니벨로가 있어서 어, 진짜 이건 진짜 다행인 것 같아.
네, 노브 타고 나갔죠. 그래서
왜냐면 우리가 또 로드사이클 아니면 자전거를 안 탔었으니까. 근데 이렇게 동네 마실이라도 할 수 있는 미니벨로가 있어서 다행히 또 따뜻하게 입고 동네에 일단 마실을 나왔습니다.
어디 갔죠? 어디 갔을까요?
어디 갔을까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 오늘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저희 부부가 이제 저 댓글들을 보면서 얘기도 많이 나누거든요. 근데 어, 부부가 같이 라이딩을 하면 어떤 게 좋은지에 대해서 저희가 또 부부, 부부고 또 같이 라이딩을 즐기고 있는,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하고 또 주변의 지인들도 사실 많이 궁금해하고
네, 댓글도 많이 주셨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한번 저랑 짱구랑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서 음, 네, 맞습니다.
네, 얘기하면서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제가 짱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저랑 같이 라이딩을 하면서 최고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서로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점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이유죠?
그 처음에 내가 운동을 안 했을 때, 아예 운동을 안 했을 때, 그때는 운동들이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나.
음, 음.
주말에 나는 이제 아이들이랑 지지고 볶고 그러고 있는데 남편은 한번 나가서 자기 운동을 막 즐기고 거기에 빠져서 들어오질 않는 거야. 그러면 이해가 안 돼요.
잠깐만, 오해하시겠어. 외박은 안 합니다. 어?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어? 외박하는 줄 아신다고.
아이들은 또 아빠가 막 좋아가지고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랬는데 그때는 그랬는데 같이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어라 이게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려. 그래서 아 이게 운동이 될 만큼 코스를 타고 어 중간에 보급도 하고 잠깐 커피도 마시고 하고 집에 돌아오면 빨라도 세네 시간은 걸리는구나. 그리고 날씨가 좋아서 막 여기저기 또 구석구석 예쁜데 투어를 가면 일 박 이 일도 이렇게 걸릴 수 있구나. 뭔가 그런, 그런 이해요.
예.
네.
그런 이해라면 어, 제 생각에는 남편을 미워하지 않게 될 수 있었다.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
음, 이해가 되는 거니까 그 마음이.
어, 몰랐을 때는 사실 나는 육아 때문에 힘든데 밖에서 맨날 저렇게 라이딩 오래 하고 혼자서 운동하고 오면 이해가, 이해 안 되면 밉잖아요, 사람이.
그치. 맞아요.
근데 같이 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런 미움이 사라졌다.
음. 그때는 사실 진짜 힘들긴 힘들었죠.
그치.
왜냐면 라이딩뿐만이 아니라 다른 운동들도 많이 즐기셨잖아요.
맞아요.
여보?
운동은 즐겨야 됩니다, 여러분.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셨잖아요. 그쵸?
에이, 또 하고 싶은 거 해. 열 시간 했고 여섯 시간 한 거지. 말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어, 맞죠.
어.
근데 이제, 이제 힘든 시기다 보니까 그런 여섯 시간도 좀 크게 느껴진다.
음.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컸고 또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오면서 어, 그런 이해도가 많아지고 또 공감대가 많아지다 보니까 또 대화도 많이 하게 되고, 음, 또 건강을 같이 챙길 수가 있잖아요.
그치.
이게 네, 체력도 좋아지니까 그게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들으셨죠? 꼭 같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아내 입장에서 장점을 짱구가 말씀을 해주셨는데, 남편 입장에서 어, 사실 아, 와이프한테 같이 하자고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괜히 같이 해가지고 어? 신경 쓸 것만 더 많아지고, 그쵸? 내가 더
알게, 알게 되면 더 못하게 할까 봐. 어.
어, 알게 되면 더 못하게 할까 봐, 혹은 어, 오히려 내 운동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 방해가 되고 또 시간 뺏기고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이 고민도 해봤는데, 막상 해봤더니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맞아. 그럴 수도 있지. 방해가 될까 봐. 음.
너무 좋으면 같이 하고 싶잖아. 너무 좋으면. 그래서 사실 그때 당시 짱구는 운동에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또 같이 이렇게 멱살 잡고 끌고 가서 라이딩을 입문시켰는데, 그러고 보니 일단 아내가 라이딩을 좋아하게 되면서 저를 아까 짱구가 얘기했듯이 이해를 굉장히 더 많이 해줬어요. 예전에는 참고 이해를 해줬다면 지금은 선뜻 흔쾌히 어 흔쾌히 운동 갔다 와봐. 왜냐? 자기가 해봤더니 이렇게 좋은 거야. 그 남편이 좋아하는 게 당연한 거였구나.
음. 음.
어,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게 당연한 거였구나.
맞아.
아, 알았어. 물론 그래도 지금도 선을 넘으면 제재가 들어오지만 어쨌든 내가 전에 혼자서 운동을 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맞지. 근데 그 선을 지키는 게 힘든 거야, 사실.
음, 그렇지. 그 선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만지, 만드시고, 그래서 그런 공감대 형성이 되고, 이해를 좀 받으면서 오히려 더 같이 탈 때도 너무 좋지만 혼자 쓰는 운동이 더 늘어난 것 같아요.
그, 그 적당한 선이라는 게. <laughs>
음, 같이 또 이해해주다 보니까 그 부분이 같이 취미생활 했을 때 남편의 입장에서 굉장히 좋았던 장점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 또 이 부부가 같이 하면 좋은 점, 이제 이 부분은 남편의 입장도 아니고 아내 입장도 아닌 이 두 부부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라이딩이라는 게 음, 운동, 첫 번째가 운동이잖아요.
음. 음.
운동을 하면서 또 서울에서만 타는 게 아니고 도심에서만 타는 게 아니고, 나는 실제로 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좋은 관광 명소가 있는지도 사실 몰랐어요.
나도 몰랐어.
전혀.
나는, 나는 비행만 하고 다녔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구석구석 여행은 뭐 전혀 못했었어.
야, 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산들이 있고 이런 산마다 또 어필이 있고 이 사계절을 다 어, 정말 아름다운 사계절을 보면서 이렇게 구석구석 다녀볼 수 있다는 게 많이 다녀보지 못했지만 어, 이게 되게 신선하고 너무 좋았는데, 예전에 라이딩하기 전에는 우리 부부나 가족이 여행을 가려고 하면 시간을 만들어서 차를 타고 가서 그냥 차 타고 가면서 보는 풍경 또는 그냥 어디 전망대 올라가서 보는 풍경이 다였는데, 라이딩으로 이렇게 투어를 가게 되면은 그렇지.
음, 음, 맞아. 음, 맞아. 운동을 하면서 즐기니까 그 풍경을.
기본적으로 운동을 하면서 차로 지났을 때 너무 빨랐던 그런 아름다운 풍경들이 그 이게 그것도 틀려. 이 호흡도 그 좋은 공기와 이런 좋은 향기들을 다 맡으면서 같이 즐기면서 뭐 백 킬로미터든 백이십 킬로미터든 더 이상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를 함께 한다는 게 엄청나게 남는 추억이고 우리가 살아갈 때 큰 힘이 되더라고요.
음, 맞아. 음, 음, 맞아요.
그런 순간들이.
맞아요. 그, 그 길마다 또 다 uphill들이 조금 조금씩 다 있어요.
물론 그치 그치.
그쵸? 그, 그 uphill 올라갈 때는 힘들지만 다 올라가고 났을 때 그 성취감도 되게 커요.
음, 음,
그리고 사계절을 진짜 진하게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는 점.
음.
음,
그게 이제 혼자서 즐겨도 사실 좋아요. 혼자서 해도 충분히 즐거운 시간이지만 그래도 이제 동반자니까 연인이든 부부든 이게 함께 공유하면 또 뭐가 좋았냐면 그로 인해서 서로 대화가 더 많아진다는 거.
맞아. 음, 음,
음. 이게 사실 공감대가 없으면 집에서 서로 대화할 얘기가 애들 얘기밖에 할 게 없잖아요. 그쵸?
음,
사실 막 그렇게 공감되는 게 없어. 근데 같이 취미생활 하니까 대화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어디 좋았다, 더 잘 타고 싶다, 또 잘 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도 하면서 한 주제를 가지고 같이 이렇게 고민한다는 게 어, 사실 부부가 생각보다 많이 없나 봐요.
음,
근데 그 부분이 이 부부의 입장에서는 가장 부부의 이런 사이를 좋게 만들어주고
그 관계 형성이나 공감대 형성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서로 근데 맨날 좋을 수는 없잖아요. 맨날 좋을 수는 없는데, 그럼 나 엄청 싸우죠.
음. 라이딩 하다가도 싸우잖아요. 그 힘든 과정 중에서도.
일단은 준비 과정에 무조건 싸워. 준비 과정은 제일 어려운 과정이에요.
음.
사실 챙긴 게 많아서.
맞아.
근데 막상 딱 cleat을 끼고 페달을 밟을 때 다 잊어버리잖아요.
음.
어, 그런 것처럼.
아닌데? 나 그때 너무 힘든데.
음, 모르겠어.
<laughs> 아니, 따라갈 때도 너무 힘들고.
어쨌든 그게 이 아름다운 이 우리나라의 그런 관광 명소들을 함께 한다는 거, 그게 진짜 그런 추억들이 우리가 살면서 많이 사지는 않았지만 힘들 때 또 큰 힘이 되어준다는 거, 어, 그런 부분이 부부가 같이 라이딩을 또 즐겼을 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음. 맞아요.
어, 그리고 이거 번외 얘기인데, 음, 요즘에 와이프가 제가 가만히 있는 꼴을 못 보는 게 이상하게 계속 자전거를 타라 그러고, 계속 인터벌을 하라 그러고, 계속 자전거 끌고 다니잖아.
내가? 내가? 아, 그거는 주말에 그냥 같이 맨날 시간을 보내니까 그런 거지.
뭔 소리야. 지금 딱 그게 눈에 보이는데. 이게 또 남, <laughs> 남자는 또 하체가 생명이지 않습니까?
<laughs> 스스로 웃겨. <laughs> 아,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 지금?
아니, 짱구 그러잖아, 계속.
아.
어느 순간부터 계속 그냥 자전거를 타게 만들어요. 아, 그런, 이, 여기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뭐 어른들은 또 무슨 말인지 아실 거야.
아.
근데 그런 부분 무시 못 한다는 거. 이게 또 남자는 하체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약간 말투에 허세가 있는데, 제가.
<laughs> 남자는 하체야. 자전거 타야 돼. 제 주변에서도 어, 어, 그런 비슷한 일로 인해서 자전거를 빨리 사겠다고 한 친구들도 있었고요. 당장 사서 페달을 밟고 있는 친구도 있고, 저한테 물어봅니다. 진짜야? 그러면서. <laughs>
아.
어쨌든 여러모로 부부 생활에 굉장히 이득이 되는 그런 운동이 또 하나 라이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끝낼까요?
네.
장점 다 끝났어요?
장점 또 뭐 있죠?
아, 장점은 많지. 근데 장점 너무 많으니까 가장 큰 장점을 우리가 몇 개를 해본 거고.
음. 음. 몇 개 정리를 해본 거고. 음. 그 댓글에서 그 남편이 그 바로 전 영상이죠.
음.
그 자덕들, 자덕 남자들의 로망? 네, 그 영상에서 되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처음에는 사실 남편이 저를 입문시킬 때 여러 가지로 많이 가르쳐주고 챙겨주고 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하다 보니까 솔직히 배우는 과정이랑 입문 과정에서 제가 쉽지 않았거든요. 힘들 때도 있었고 조금 남편이 막 이해 못 해주고 화낼 때 왜 저렇게 화를 내나 <laughs> 그런 부분도 약간 이해가 안 되고 그랬는데, 내가 스스로 하다 보니까 욕심도 생기고 재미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말에 남편이 너무 추워서 나가기 싫다고 할 때 뭐 그런 열정이 약간 저한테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런 부분들이 또 생각나네요. 입문했을 때.
갑자기?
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어.
응.
음.
그럼 이제 그 고마움 베풀어야지 계속.
그, 그래서 그, 그날 내가 남산 다 챙겨줬잖아.
앞으로도 계속 올해는 그렇게 모든 걸 챙기는 걸로 감사함을 표현하거라. 아무튼 여러분 즐겁고 좋은 것을 함께 나누세요. 이상 짱마부부였습니다.
네, 올해도 항상 안전하게, 네, 사고 없이 무사하게 라이딩 하시고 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재미있게 사는 모습 들고 올게요. 안녕.